안녕하십니까. HS 효성 더클래스 강도빈 팀장입니다. 벤츠마킹입니다. 오늘은 강원도로 차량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보시고 저희 구독자님께서 드디어 차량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너무 기쁜 마음에 차로 한 3시간, 4시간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출고할 차량은 GLC 쿠페인데 어떻게 차량 예쁘게 꾸몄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츠마킹 강도빈 차장입니다. 네, GLC300쿠페 AMG 라인입니다. 세로 그릴로 작업해드렸습니다. 또 쿠페 블랙 색상에 세로 그릴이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너무 멋있게 장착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AMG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공기 흡입구가 뚫려있는 AMG 범퍼가 특징이고요. 20인치 multi-spoke 마차 휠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쿠페만의 아름다운 옆 라인이고 이 모습 때문에 쿠페를 구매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B pillar, C 필러를 이제 지나가는 유려한 이 쿠페 라인의 SUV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빵빵한 over fender 디자인이 특징이고 AMG rear 디퓨저 모습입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벤츠는 이 블랙 색상의 이 리어 램프가 정말 엣지 있고 예쁜 것 같아요. 트렁크는 스포츠백 스타일로 쿠페형은 열리고요. 사은품도 가득 실어드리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실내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고 AMG D컷 핸들에 AMG 알루미늄 페달 장착에 알루미늄 세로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우드 트림 특징이고요. T맵이 정말 빠릿빠릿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탁송차에 실으러 올라갑니다. 오늘 7월 28일인데 정말 폭염입니다. 그러면 강원도 동해로 가보시죠.
3시간 30분 정도 걸린다고 지금 나오네요. 오랜만에 바닷가로 드라이빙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강원도 동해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신데 제 유튜브 시청하시고 7월 초에 연락 주신 고객님이세요. 처음에 뭐 리스랑 렌트랑 고민을 많이 하시고 원래 렌트를 조금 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으신데 고객님 입장에서는 사실 렌트가 크게 의미가 없으시더라고요. 원래 압입료만 더 비싸고 또 렌트 같은 경우는 렌트 법인 업체라든지 그게 맞는 고객님들께서 하시는 게 맞다라고 안내를 해드리니까 리스로 구매를 진행하시게 되셨고, 아무래도 저와는 지역이 멀다 보니까 이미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 계산해보고 이자율 따져보시고 하니까 제가 좋으셨는지 너무 감사하게도 차량을 또 출고하게 되셨습니다. 거리는 멀지만 기쁜 마음으로 차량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폭염이라 바깥에 이제 걸어다니기가 무서운데 이 여름을 파이팅해서 이열치열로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출고하시는 고객님 사모님께서 제네시스 G90을 타고 계시대요. 근데 뭐 이렇게 큰 차가 필요 없으신지 CLE 쿠페 문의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CLE 쿠페 시승차를 타고 고객님 댁에 지금 가는 길입니다.
차량 출고도 하면서 CLE 쿠페도 좀 보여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 오랜만에 타보니까 굉장히 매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새 좀 무거운 차량들을 많이 탔었거든요. 파워도 좋고 다 좋은데 실내 공간도 넓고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좀 운전을 하기가 거동이 불편한 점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크기에서 오는 압박감 때문에, 무게감 때문에 뭐 흔들림도 있을 거고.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작고 가볍고 바닥에 착 달라붙은 쿠페형을 타다 보니 너무 이제 운전하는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엔진 필링도 굉장히 매끄럽고 CLE 200 쿠페가 2000cc mild 하이브리드 가솔린이라서 사실 뭐 엄청나게 대단한 출력은 아니지만 일상 영역에서 정말 편안하고 부드럽고 가지고 놀기 좋은, 컨트롤하기 좋은 그런 엔진 스펙인 것 같아요. 정말 매끈하고 가볍습니다. 네, 이런 필링이 운전자가 가장 fun driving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필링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출발했는데 CLE 쿠페가 저를 기분 좋게 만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강원도 동해 출고로 가 보시죠.
아, 네, 차량 출고 도착했습니다. 네, 세차 코팅까지 다 했고 지금 생활보호 PPF까지 다 부착.
PPF까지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예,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바로 타시면 되세요.
아, 네.
차량 출고 잘 끝났습니다. 이제 또 전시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들어가면 저녁 6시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오랜만에 좀 최장거리 출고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많이 먼 곳 출고한 게 이제 목포, 뭐 부산 이런 데 한번 출고했었는데 강원도 동해 쪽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 육가공 공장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신데 또 맛있는 소고기 싸주셔서 잘 먹겠습니다. 네, 어디든 불러주시면 제가 정말 좋은 조건으로 꼭 이렇게 달려갈 테니까 많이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또 다음에 오늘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보름 전에 강원도 동해로 GLC300쿠페 AMG 라인을 출고했는데요. 고객님께서 보름 만에 또 사모님 차량을 CLE 200 쿠페를 또 빠르게 출고하게 돼서 차량을 한 대 더 출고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믿고 연달아 차량 구매해 주셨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차량 한번 둘러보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폴라 화이트 색상 200 쿠페입니다. CLE 450 6기통 쿠페 모델과 외관 모습은 바퀴 말고는 차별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CLE 쿠페는 450보다 200 쿠페를 고객님들이 더 많이 찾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바퀴 사이즈도 19인치로 마차휠로 굉장히 이 차량 밸런스에 맞게 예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CLE 200 쿠페가 어디 하나 모난 곳 없게 예쁜 구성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쿠페 라인 보이시나요? 네, 이 라인이죠. 이 우아한 벤츠만의 독보적인 쿠페 라인 때문에 CLE 200 쿠페가 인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번 달에만 CLE200 쿠페를 2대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최상위급 디지털 라이트에 그물망 AMG 라인 그릴, 범퍼, 파워돔 보닛까지 예쁜 쿠페 라인 옆 모습에 큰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죠. 쿠페만의 장점. 뒤에서 이 차를 따라가는 차들은 아, 저 차 뒤 휀다 라인이 빵빵하고 예쁘다, 이런 생각이 절로 나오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안쪽으로 깊숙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쿠페라고 해서 생각보다 좁지 않습니다. 대망의 실내 디자인 살펴보겠습니다. 베이지 시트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니, 이 차는 제가 벌써 몇 대를 판매했는데 볼 때마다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 D컷 핸들 보세요. 진짜 딱 적재적소에 들어간 적당한 양의 ambient light와 이 밝은 시트의 조합 너무 멋있습니다. 2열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2열 시트, 물론 쿠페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넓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만 한 번씩 뒤에 승객을 태우기에 용이한 정도의 아늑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알루미늄 페달이 쿠페 스타일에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예쁜 CLE200 쿠페 차량 강원도로 두 번째 구매하신 고객님께 가 보시죠.
조금 있으면 고객님 만나 뵐 것 같습니다. 강원도 동해에 도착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을 전국에 많이 판매를 하다 보니까 서울은 당연하고요. 안 가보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이렇게 새로운 지역에 가서 차량을 출고할 때 굉장히 설레이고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사모님 선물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거라서 출고할 때 빨간 리본을 달아서 출고를 해드리려고 지금 리본 챙겨서 가고 있거든요. 비가 사실 많이는 안 내리는데 이게 차박차박 내리고 있어서 기분 좋게 선물해 드려야 되는데 약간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출고할 때 빨간 리본을 달아서 출고를 해드리려고 지금 리본 챙겨서 가고 있거든요.
일단 서프라이즈 해드려야 되니까 리본을 먼저 일단 부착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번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살짝 와서 조금 젖었는데 차가 그래도 뭐 많이는 안 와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모님 선물이다 보니까 사모님 딱 들어오시면 볼 수 있게 앞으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이 보름 전에 출고한 GLC300쿠페 AMG라인 모델, 그때 세로 그릴 작업해서 출고해드렸었고, 오늘 이제 가죽분 차량 CLE200쿠페, 네, 이렇게 나란히 출고한 모습입니다. 네, 원래 그 BMW 4 시리즈를 보셨었는데 결국에는 저희 벤츠 차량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검정색 SUV랑 하얀색 쿠페 차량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잘 무사히 출고하고 이제 전시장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침 정말 일찍 출발했는데 들어가면 이제 거의 퇴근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대째 차량 출고하다 보니까 차 얘기는 많이 안 하고 저랑 그 고객님이랑 연령대가 비슷했거든요. 그리고 고객님 배우자분이랑 제 와이프랑 또 나이가 비슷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족 얘기 <laughs> 그리고 애기들 얘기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시간 금방 지나가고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차량 출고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조금 있으면은 가을이에요. 여름도 이제 다 가고 있는데 낮에는 엄청 덥고 또 저녁이나 새벽에는 쌀쌀하더라고요. 지금 같을 때 바이러스가 많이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고객님들 모두 건강 유념하시고요. 남은 여름 즐겁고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HS 효성 더클래스 강도빈 팀장이었습니다.